안녕하세요. 요리를 좋아하는 효성이에요.
양파 잘 물러지는 것 같아서요. 혹시 어떻게 보관하면 잘 오랫동안 맛있게 보관하고 먹을 수 있을까요?
네, 아파트에 보관하시는 분들은 베란다 같은데 바람이 환기가 잘 되고 바람이 잘 통하는데 습기는 아주 절단이에요.
네. 네네.
그러니까 바람이 잘 통하는 데다가 박스, 얇은 박스나 그런 걸 놓고 쏟아 부어가지고 쭉 깔아 놓는데요.
네. 아.
그래갖고 손에 하나씩 꺼내 잡수면은 위에다 신문지 살짝 덮어놓고 그러면 바람이 잘 통하니까.
네. 네.
그래갖고 하나씩 꺼내 잡수면 양파 캘 때까지 잡수든다.
아. <gasps> 어휴.
그래 오시면은 우리 집에는 몇 개 있어. 우리 집에는 몇 개 남았어. 뭐 여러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와, 저장 방법까지 감사합니다. 송계 양파 맛있게 잘 먹을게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 네. 송계 양파 축제로 유명한 송계 양파를 사왔는데요. 양파 전문가가 알려주는 양파 보관 방법에 대해 소개합니다. 양파는 주로 마트에서 소량으로 샀었는데요. 송계 양파는 이 시즌이 아니면 맛볼 수 없어 한방 사고 오래 보관하는 방법을 알아왔어요. 양파 실온 보관하는 방법으로 건조하고 바람 잘 통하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둡니다. 햇양파 껍질이 덜 말랐다면 햇볕에 말리는 것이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방법이죠. 요즘같이 습도 높은 여름 날씨에는 신경을 써야 하고 망 속에 하나라도 썩은 것이 있다면 바로 분리해서 다른 것들도 상하지 않는 양파 보관법이죠. 첫 번째 방법으로 스타킹을 이용해서 대롱대롱 매달아 두는 방법인데요. 스타킹이 망 역할을 해서 스타킹에 양파를 넣고 매듭 짓고 또 양파 하나를 넣고 매듭 짓기를 반복하며 먹을 때마다 하나씩 잘라서 요리에 활용합니다. 두 번째 방법으로 바람이 잘 통하는 바구니에 신문지 등을 깔고 양파를 듬성듬성 놓고 양파 양이 많아 신문지를 중간중간 쌓아 양파끼리 닿지 않게 보관합니다. 박스에 보관하는 방법으로 통풍이 잘 되도록 박스에 구멍을 내고 신문지를 깔고 듬성듬성 양파를 놓고 보관합니다. 세 번째, 냉장 보관하는 방법으로 양파는 흙이 묻은 지저분한 양파 껍질을 벗겨내고 키친타올로 감싸주고 비닐봉투나 랩에 싸서 지퍼락 등에 넣어 공기를 차단하고 냉장 보관합니다. 네 번째, 냉동 보관 방법으로 용도에 맞게 적당한 크기로 썰어두면 더 편하게 빨리 요리할 수 있어 썰어서 소분 후 지퍼백에 넣어 냉동 보관하고 냉동한 양파는 가열해서 먹는 요리에 활용합니다. 자연 팜앤쿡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